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메비우스 특전대에서 이 플랫폼에 전투기지를 건설했습니다. 우리 식민지에 발포하기 전에 각 구역을 하나씩 처리해야 합니다. 이 트럭들은 메비우스의 기술을 불안정하게 만드는 젤나가 유물을 운송합니다. 우선 이들을 목표 위치로 옮겨야 합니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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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필요합니다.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더 필요합니다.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적이 프로토스인 것 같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태양 포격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린 시사. 우린 하나로 뭉쳐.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오늘 상태 좋습니다.
우린 시사. 우린 시사.
사령관님, 시간이 거의 다 됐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런지.
동맹 교전 중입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교전 중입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교전 중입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그 구역은 이제 끝났습니다. 시간을 약간 더 벌었군요, 사령관님.
이런 작은 업적이 쌓여 태산이 되리라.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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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합니다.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결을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광물이 더 업그레이드 완료. 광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우린 임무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용기는 영원하다. 살루킨 구아라. 우리의 임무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우리는 과거의 힘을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용기는 영원하다. 우리의 의지에 따라 전투. 목표물 발견. 우리는 과거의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용기는 영원하다. 덕.
저보다 더 힘께는 속에서 명예싸.
메비우스의 연구 전초기지 중 한 곳이 데이터 업로드를 거의 마쳤습니다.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우리는 과, 우리는 극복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명예를 우리의 임무, 우리는 첫 번째 자손과 함께하고 우리는 과거의 힘을 지니고 있다.
인도 보호막을 활성화하겠다.
우리는 극복한 우리는
조금 늦긴 했지만 도움은 잊지 않겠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극복한
마지막입니다. 서두르십시오.
과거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위하여, 명예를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의 의지에 따라서 우리의 임무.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힘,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폭파 완료. 놈들이 전투기지 무기를 활성화할 시점을 좀 늦췄군요.
용감히 해냈다, 전사들이여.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사라. 우린 임무 속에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보호막 과충전 준비 완료.
과거의 살루김 구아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해야만 하는 일이다. 저그를 내보내라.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적이 있다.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우리의 의지에 따라 섬긴다. 이 명예를 위하여 첫 번째 자손과 목표를 발견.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잘하셨습니다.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아, 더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오막 가동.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도와줘서 고맙.
우린 임무 속에서 명예를 찾는다. 걱정 마라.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업그레이드 완료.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우린 임무 속에서 명예를 찾는다. 우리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가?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힘내십시오. 딱 한 구역 남았습니다.
제한된 인원만 희생해라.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여기가 다음 구역입니다. 얼른 불길에 휩싸이는 광경을 보고 싶군요.
김 아들이 된다. 목표물 발견. 그 속에서 명예를 찾는 동의를 살루김 구아라. 아들들, 우리의 임
동맹이
저그를 풀어라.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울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적이 감지되어 방어를 준비하라. 아군을 보호한다.
고맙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합류해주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지 모르겠군요. 고맙습니다.